7월 12일부터 새로 바뀐 도로교통법이 시행되죠. 거기에 관련해서 여기저기서 신문에도 그렇고 방송도 그렇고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네, 간단하게 생각하세요. 우선 지금 언론에서 많이 문제 삼고 있는 건 이겁니다. 이거. 녹색 신호에는 직진도 할 수 있고 우회전도 할 수 있죠. 네, 우회전했어요. 우회전했는데 대체로 여기가 녹색이면 여기 횡단보도도 녹색 신호죠. 이때 예전에는 보행자 없어 그냥 갔었습니다. 근데 앞으로는 보행자가 있으면 멈춰야 되고요. 또 건너려고 보행자 다가오고 있어도 멈추라는 거예요. 보행자는 이제 횡단보도 그냥 휘 뛸 수도 있기 때문에. 그리고 또 하나 좀 비합리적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. 왕복 8차로 왕복 10차로 넓은 길을 하더라도 사람이 여기 다 건너서요. 이제 한 칸 남았어요. 그래도 가지 말라는 거예요. 왜? 뒤돌아서 뛰어올 수도 있으니까 가지 말라. 이 경찰청에서 나온 자료인데요. 여기 보세요. 보행자가 있을 때 그 앞에 서라. 보행자 있으면 서야 되죠? 지나가는 보행자의 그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이잖아요. 언제까지? 일시정지 후 언제까지? 횡단 종료 후. 횡단을 완료될 때까지. 그러니까 무진장 넓은 길에 한 사람이 저기 가고 있어도 가지 말라는 거예요. 단속하겠다는 거예요, 경찰청은. 그래서 그 부분은 앞으로도 좀 문제가 많이, 야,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냐? 아, 뒤에 차들이 빵빵빵 많이 밀리는데? 그것은 앞으로, 지금 경찰은 예상하지 못하고 있는지 아니면 예상하고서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거기에 대한 문제점이 앞으로 이제 개선 대책이 나와야 될 겁니다. 그리고요, 여기 보행자가 인도에서 여기서 건너려고 사람이 서 있을 때, 건너려고 사람이 서 있는 사람, 이 사람이 가끔 가다가 핸드폰 보면서 이러고 있어요. 이러고 있더라도 그 사람은 건너려는데 신호 바뀌는지 몰라서 그런 거예요. 그러면 핸드폰 보고 있는 사람이 있더라도 멈추라는 거예요. 하여튼 여기에 사람이 여기 있건 여기 있건, 예, 저기서 뛰어오건 가지 말라는 겁니다. 안 가는 게 최고예요. 안 가는 게. 7월 10일부터 시행된답니다. 근데 지금부터 그렇게 하세요. 이 영상, 요거요, 요거. 예, 요거 관련돼서 앞으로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될 부분이 참 많을 텐데요. 차는 멈추고요. 뒤에 오는 차는 앞차가 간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앞차 안 갈 거로 생각하셔야 됩니다. 앞차가 가겠지 생각했다가 이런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. 자, 블박차 갑니다. 우회전 할 거예요. 우회전. 자, 이제 우회전 할 수 있죠? 네, 직진에서 우회전 할 수 있는데 당연히 가겠지? 가겠지? 가겠지?
아이씨, 아이, 예, 여기서요. 앞에 차는 갔어요. 요 차는 갔는데, 요 차도 나중에 10일부터 걸리는 거예요. 요 사람 있잖아요. 건너는 사람. 이거 경찰이 딱, 예, 찍어서 앞으로 다 잡겠다는 거예요. 이 차 잘못했어요. 요 차는 저 멀리서 사람이 올라 그래요. 사람이 이제 막 내려왔어요. 딱, 이때도 이 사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 한참 걸려요. 예전에 갔잖아요. 근데 이제는 안 된다는 거예요. 이 차가 가지 말래잖아요. 요새. 방송에서 맨날 나오잖아. 멈췄어요. 아이고, 블박차는 앞차가 가겠지. 옆에 잠깐 보고 딱 앞을 보는 순간 꽉! 이 차는 이유 있는 정지입니다. 왜? 녹색 신호에 직진도 할 수 있고 우회전도 할 수 있지만 우회전 하려고 하는데 그 횡단보도에 보행자 신호가 들어와 있고, 그리고 건너는 보행자뿐만 아니라 건너려는 보행자까지 여기 지금 내려왔어요. 딱 내려오니까 이 차 잘한 거예요. 이번 사고는 앞차에게 잘못 없습니다. 블박차에게 100% 잘못이 있습니다. 따라서 직진 신호에, 녹색 신호에 우회전할 때 우회전 못한다고 생각하세요. 자, 여기 이제 신호 바뀌었죠? 우회전 못한다. 아, 여기처럼 이렇게. 여기 있네요. 요 스마트폰 하는 사람 여기 요거. 만약에 요 사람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 서 있었다. 이렇게 있어도 이 사람 건너는 사람이잖아요. 가지 말라는 거예요. 7월 12일부터는 무조건 차를 타십시오. 네. 그리고 좌우를 살펴서 아무리 둘러봐도 건너려는 사람이 없을 때 그때 지나가십시오.
이 신발만
네, 이 신발만 신습니다.
제가 신어보니까.
편해요. 그래서 저는 이 신발만 신어요.